예. 저희가 지금 봉황입니까?
음, 봉화.
아, 저희, 아, 저기, 와.
여기 혁신도시.
아, 저기 혁신도시예요? 어, 다도에 왔는데, 와, 여기 산에서 보니까 봉황도 보이고 혁신도시도 보이고 그러네요. 야, 이십만 평입니다. 이 산이 이십만 평인데, 야, 네, 엄청 좋네요. 취나물도 있고, 아, 바위도 이렇게 있네요. 야, 여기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마송 같은 거 없어요? 여기 마송?
마성 있어.
마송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바위.
아이손, 아이손.
와, 오우, 씨, 여기 바로 낭떨어지네요. 어, <laughs> 무서워. 어, 이거, 어, 어, <laughs> 낭떨어지, 낭떨어지.
저쪽, 저쪽 봐. 제 소나무 속에 지금.
아, 아, 그니까요.
이 청계 벼랑이에요, 이게. 완전 이렇게. 지금 저 나무가 겨울에 하면 장관이요,
잠깐만, 여기가 지금 봉황 스바.
봉황. 저가 혁신도시요. 저기 저 보이죠?
예, 저기 혁신도시가 보이고, 여기가 봉황이다. 그러면은 스바 어디죠? 여기가 지금 봉황 어디쯤이죠?
용전. 철산, 저기가 철산리. 용전. 저쪽이, 저쪽은 조그만 낮은 산 밑, 저기 철산이고, 여기는 용전이고. 봉황면.
잠깐만요. 지금 저수지 있고, 어디서 많이 본, 본 듯 모습인데, 여기가.
아니, 다 어디서 봤겠지, 어디서. 어이.
아, <laughs> 여기 어딘지 알겠다. 저기 선배 집에 저기가 <laughs> 도자기 하시는 선배.
음, 그런가? 아,
저기, 저기 저수지 바로 옆에. 어디서 많이 본 저긴데, 아, 여기구나. 우리 집이 바로 저쪽이니까 우리 저쪽이 우리 집이거든요.
아, 그래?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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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위가 전설 있는 바위예요, 이게.
응, 어,
그, 뭐, 말이 뭐 이렇게 뭐 차고, 차고, 차고 가가지고 여기가 그 전설 있는 바위라니까, 이 바위가 그냥.
응. 저기서부터 한 이십 킬로미터까지 쫙
예, 예, 쭉, 저 이거 알아들었어요. 처음 와봤네. 듣기만 하고 처음 와봤어요.
좋습니다. 저기, 여기 내려.
예, 와, 여기가 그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아, 저기 혁신도시. 저기가 혁신도시고, 아, 저기 나주 시내가 보이고, 와, 여기 한눈에 보이네요, 여기가. 그럼 여기, 여기 이 땅도 기라고요? 아, 이게, 이게 바, 구도장. 와, 이 구도장 하는 거구나, 이거.
야, 구두장 보여줄게, 이거.
이야, 이거 구도장 뜨는 바위가 여기 있네요. 예. 야, 야, 제가 여기를 저쪽에서 봐왔거든요. 처음 와본 거예요, 지금. 반대편에서 봤는데.
그럼 구두장 뜨려면 여기 가서 뜨면 되겠네요. <laughs>
아이, 산 함부로 보면 어때? 요, 요,
어, 영지버섯 있어, 영지버섯. 여기 영지버섯.
여기 수두룩해, 여기뿐 아니라.
이야, 영지버섯이다, 영지버섯. 이제 막 올라오네.
여기는 여기뿐만 아니라 천지에 여기.
아, 그래요?
약초 도구라니까. 그래서, 저기 전부 요 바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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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약초, 약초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요? 예, 아, 아,
이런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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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주사만 가면 될 정도로, 그거 봐. 넓적몇 식탁에도 이거 때, 천지에.
아,
저 펜이니까 좋네.
아, 뱀 있어요? 어,
이렇게 저 풀, 풀 있는 데는 가지 말고. 요, 요거 하나가 벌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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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하나가 적게 틀리잖아요. 얼마나 넓어, 이렇게.
아, 이게요?
요, 요, 요.
이 바위가
그래. 바위 아니라 떨어져 있어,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지가 떨어져 나와, 자동으로 막.
자동으로 떨어져 나와요.
어, 세월이 가면.
아, 이게 평평하게 자기가 막 떨어져 나온다네요. 시, 시간이 가면.
이게 또 누가 한번 따가면. 이거 귀한 건데, 우리는 뭐해?
귀하죠. 영지버섯 귀한 거예요. 몸에도 좋아요. 따뜻하게 그 너무 뜨거운 머리 하지 마시고 팔십 정도에.
팔십 도에 끓이라고?
예, 뜨, 예, 영지버섯을 그렇게 끓여 먹어요.
왜? 뜨거우면 안 된가? 아, 그래?
예. 여기도 지금 뭐 심어도, 아, 뭐, 와,
아, 여기는 바위 있는데 또 돌이 하나도 없어, 이쪽에는.
이쪽에는요.
어.
어.
이쪽으로 가면 돌이 하나도 없고, 요리만 딱 바위고, 저쪽으로 또 돌 하나도 없고.
야, 여기에 구들장 뜨는 돌이 여기 이렇게 많네요, 진짜. 야, 예.
천지 같은 돌이.
옛날에 온돌방,
옛날에 이런 갔다가 구두, 구두를 알지, 자네?
예, 구들 알죠, 제가.
이런 거.
구들 제가 놔봤죠. 구들방도 제가 놔보고 했는데, 예.
아, 그래?
이게 구두 우리 집에도 있어요, 이거. 아, 우리 집에 있는 거 여기서 또 뜯어왔구나. 어, 우리, 우리 봉황 집에. <laughs> 저거 제가 모아놨거든요. 방 뜯으면서.
옛날에 여기서 구두
야, 아주 경치가 죽입니다. 우리 이십만 평 산주, 이십만 평 산주입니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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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딘지 알았는가?
예, 제가 거기서 보기만 했는데 처음 여기 올라와 봤어요.
그래?
예, 반대편에서.
저기서 올라올 엄두도 못 내, 저쪽에.
그렇죠. 저는 예, 엄두도 못 내죠.
저쪽에는 막 찍, 그, 찍찍이 해가지고.
예. 예.
옛날 여기가 호랭이 나온대.
호랑이 나왔다고 여기가요?
옛날 호랭이 살던
와, 여기 옛날에 호랑이 살았답니다. 호랑이. 이야, 여기가 전라남도 나주고요. 다도라는 곳인데, 아니 산골짜기인데 옛날에 여기 호랑이가 살았대요. 호랑이가. 야, 아, 이 길을 포크레인으로 다 내셨네요. 이렇게.
산 꼭대기입니다. 산 꼭대기 올라왔고, 야, 그늘도 지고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약초 농사 지으면 딱인데 내가 보니까 여기 방향도 지금 동북 방향인 것 같고 이쪽이 약초 농사하기 딱 좋은 지금 저기예요. 아, 여기 산나물 하면은 돈 많이 벌겠는데. 야, 산, 산 속에다가 이렇게 평지처럼 길을 뚫어져 가지고 느낌 이상해요 지금. 어, 이렇게 평평할 수가 있을까요? 산 꼭대기가. 아,
여기 멧돼지가 요 이렇게 둥글은 게 여기요.
어디 가요? 아, 여기, 아, 멧돼지 목욕탕도 있습니다.
아,
멧돼지 목욕탕. 아, 산 위에 올라오니까 정말 좋네, 여기.
저리든 꼭대기 올라가.
여기다 텐트 치고 자면 참 좋겠어요. <laughs> 텐트 치고 자면은.
저리가 뭐 꼭대기가 올라가.
이십만 평, 그 산주와 함께 한 도, 이게 제가 지금 돌아보고 있는데요. 야, 이십만 평입니다. 이십만 평. 아, 비가 올 것 같네. 뭐 소나무도 많고. 야, 저 부럽습니다. 저도 이런 산 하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이 여기 누가 다 꺾어가 버렸네.
뭐, 뭐가 있었어요?
여기 저기가 많이 많이 있는데.
어떤 거요?
아까 영지.
아, 영지? 아, 여기 영지가 많아요?
영지 다 꺾어가.
아, 와, 소나기, 예.
어, 영지 이리 와봐. 이게 영지야.
소, 소나기가 쏟아질 것 같, 같습니다. 아, 길가에 영지가 뭐 보이나 봅니다. 어, 예, 예, 예.
영지. 이게 영지야.
아, 영지버섯.
많네, 영지. 영지 자연산 줄라.
야, 예. 오, 영지버섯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네. 이게.
촬영하면 안 돼. 누가 따로.
<laughs> 야, 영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영지 진짜 많네요. 와, 영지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와요. 영지가. 그렇게 점점 이제 커지는 거거든요. 비가 쏟아지려고 하네.
얼른, 얼른 비오네, 얼른 가.
야, 영지가 이렇게 있구나, 길에가. 아, 비가 쏟아집니다. 비가. 어, 비가 쏟아져요. 비가. 아. 야, 여기 영지가 이렇게 있구나. 우리 산에도 영지가 좀 있긴 한데 많지는 않아요.
응.
어쩌다 하나씩 보이더라고요, 저희 산도. 혹시 여기 삽주도 많이 있습니까? 삽주?
몰라, 나는 약초를 잘 몰라.
예. 생강나무도 있고.
생강나무 어떻게 생각나는가?
예, 생강나무 저거예요.
어떻게
이게 생강나무입니다. 이거, 이거. 이게 생강, 예, 생강나무가 뜯어서 한번 씹어보세요.
오메, 이게 생각나무가? 이거 어디다 쓰는 건가?
어, 이거 차로 쓰고 생강하고 똑같아요.
천지야, 이거.
그러니까 저희 산에도 이게 천지거든요. 굉장히 몸에 좋은 거예요, 약재로서. 약초 탐사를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여기 뭐 뭐가 있는가?
에이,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냥 자연 보고, 그냥 자연 상태.
<laughs> 예.
여기 약도 못해, 내가. 할머니들도 약 못해.
예.
아무것도 못해. 완전 자연 그대로 보존. 일제 약 못.
비가 쏟아집니다, 이제. 아, 여기 지금. 어우. 오늘은 이십만 평, 다 이십만 평 산을 보러 왔습니다. 아, 오늘 그냥 포크레인을 긁어버린다는 거죠? 제초제 안 하고.
어, 진짜 그거보다
아, 비가 쏟아집니다. 산속에.
제초제 하면 십 년, 이십 년 유기순이라 그것이 안, 농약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제초제를 안 씁니다. 저희 밭에도 제초제 안 하고 전부 제가 예측기로 다 비고 있어요. 손으로 뽑고.
여기는 자연 그대로 보존돼.
완전 자연 보존 상태가 좋습니다. 길만 뚫어놓고 자연 상태 그대로 지금 보존하고 있는 이십만 평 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예.
황토 같으면 벌써 미끌미끌해서 난리 났어.
그렇죠. 황토 같으면 못 올라가죠.
아니, 올라가는 문제가 아니지.
예.
저기죠. 미끌려.
아, 비 오는 날 우리가 산을 지금 탐험하고 있습니다.
요, 요리도 뚫려 있어.
아, 이 차가 이게 사륜구동이다 이게 다니지 이거. 아, 산속이라 이제 와이파이가 잘 안 됩니다. 아, 아이고, 비가 이제 좀 그치는 것 같네요.
예. 비 오지도 않아요, 맨날 이렇게. 비가 한 번씩 지나만 가고, 지나만 가고. 땅도 주고.
이야, 산골짜기 왔습니다. 저희가 비가 내리니까 좋네요. 시원한 이제 비가 바람이 부니까 시원합니다. 저 길을 닦는데 몇 년 걸렸어요? 길 만드는데?
한, 한 사, 오 년 걸렸.
사, 오 년. 야, 사, 오 년간 포크레인으로 혼자서 길을 만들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 취, 취미생활로.
취미생활을 했답니다. 혼자서. 야, 저 포크레인인가 보구나. 야, 저기 보이는 포크레인으로 사 년간 산에다 길을 내서 지금은 산에 아주 길이 그냥 잘 돼 있습니다. 아유, 비 오니까 조금 시원하네.